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 경영자가 위기의 공장을 살려내며 깨달아가는 경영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듯 생산성을 높여라, 공정을 개선해라, 효율을 극대화하라라는 말은 너무도 익숙합니다. 하지만 정작 무엇을 위해 생산성을 높이는가? 효율의 기준은 무엇인가? 이 질문 앞에선 수많은 관리자와 경영자들이 고개를 갸웃거리곤 합니다. 오늘 소개할 The Goal은 단순한 경영 이론서가 아닙니다. 이 책은 한 사람의 현실적인 고민과 실패, 그리고 도전의 과정을 따라 우리 모두에게 진짜 목표가 무엇인지 되묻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 여정을 함께 걸어가 보시죠. 위기의 시작, 알렉스 로고의 선택. 알렉스 로고는 미국 중부의 한 제조공장의 공장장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생산은 느리고 납기는 늘어지고 고객은 점점 떠나고 있으며 회사 본사로부터는 삼 개월 안에 공장을 정상화하라는 최후 통첩을 받습니다. 실적은 떨어지고 팀은 분열되며 그의 개인적인 삶마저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늘 정해진 방법대로만 움직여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우연히 옛 은사였던 요나 교수를 만나게 되고 그 교수는 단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자네의 공장 정확히 뭘 목표로 하고 있나? 이 질문은 너무 단순했지만 알렉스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은 케이피아이와 생산지표로 가득했지만 그 모든 수치를 하나로 묶는 진짜 목적은 없었던 것입니다. 요나는 조용히 웃으며 말합니다. 기업의 목표는 돈을 버는 것이다. 그렇다면 자네는 그 목표에 가까워지고 있는가? 알렉스는 당황하지만 곧 차분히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는 수치가 아닌 흐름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가 관찰한 현장의 실상은 이랬습니다. 재고는 창고를 가득 메우고 있었고 일부 로봇들은 높은 생산율을 자랑했지만 정작 고객에게 전달되는 제품은 제때 나오지 않았습니다. 즉, 부분의 성과는 늘어나도 전체 시스템은 돈을 벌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요나는 세 가지 핵심 지표를 제시합니다. 스루풋 현금 창출률, 고객에게 판매된 제품을 통해 회사에 실제로 유입되는 돈, 인벤토리 재고, 아직 돈으로 전환되지 못하고 자산으로 묶여있는 자본, Operating expense 운영 비용, 현금을 벌기 위해 사용되는 모든 자원. 이 세 가지의 균형과 흐름을 개선하는 것이 곧 기업이 추구해야 할 진짜 목표임을 알렉스는 깨닫습니다. 알렉스는 그제야 생산성을 다시 보기 시작합니다. 그는 공장 전체를 둘러보며 가장 느린 곳, 즉 병목을 찾습니다. 그 병목은 예상치 못한 곳에 있었습니다. 열처리 기계와 같은 몇몇 고정 설비는 기술적으로 뛰어나지만 처리량이 제한되어 있었고 이는 전체 공정의 흐름을 막는 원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또한 일부 공정은 고장 위험을 이유로 쉬는 시간까지 생기고 한편에선 재고가 없으면 안되니 미리 찍어놓자는 이유로 제품이 무작위로 쌓이고 있었죠.
알렉스는 결단을 내립니다. 병목 설비에는 최우선 자원을 집중하고 병목이 아닌 설비는 과잉 생산을 중단시키며 전체 흐름을 병목 기준으로 재조정하는 혁신을 시작합니다. 이것은 부분 최적화에서 전체 최적화로의 전환이었습니다. 한편 알렉스는 주말에 아들과 함께 보이스카우트 하이킹을 나갑니다. 그는 대열의 속도가 점점 늘어지는 것을 보며 앞선 아이가 빨라도 뒤처진 아이 때문에 전체 속도는 느려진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그는 대열 중 가장 느린 아이를 맨 앞에 세우고 그 아이의 짐을 다른 아이들이 나눠들어 대열 전체가 동일한 리듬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합니다. 이 경험은 그에게 결정적인 통찰을 줍니다. 생산 시스템도 마찬가지다. 가장 느린 공정이 전체 속도를 결정하고 그 흐름을 조율해야 한다. 알렉스는 이 경험을 공장에 적용하며 더 정교한 병목 중심 스케줄링과 자원 배분을 실행합니다. 이후 공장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납기일이 지켜지고 고객 클레임이 줄어들며 생산량은 줄었지만 매출은 늘고 재고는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알렉스는 이 모든 변화가 기술적 혁신이 아니라 사고방식의 변화에서 시작되었음을 체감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회사는 공장을 폐쇄하지 않기로 결정하며 그에게 더 큰 책임을 맡깁니다. 하지만 알렉스는 여전히 고민합니다. 이제 내가 하는 모든 결정은 진짜 The Goal을 향하고 있는가? The Goal의 핵심은 TOC, 즉 제약이론입니다. 티오씨는 단순한 개선 툴이 아니라 조직을 바라보는 철학입니다. 시스템은 항상 가장 약한 고리에 의해 결정되고 그 고리를 찾아내어 집중 개선하며 전체의 흐름이 중요하지 부분의 성과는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이론은 아이티, 물류, 병원, 교육기관, 스타트업 등 수많은 분야에서 적용되고 있으며 애플, 아마존, 인텔 등도 이 원칙을 기반으로 흐름 중심 조직을 설계했습니다. The Goal은 단순한 생산관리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책은 우리 모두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으로 가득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하는 일은 목표에 부합하고 있는가? 우리는 지금 진짜 병목을 보고 있는가? 아니면 지엽적인 문제에 몰두하고 있는가? 성과란 무엇이고 우리는 어떤 흐름 위에 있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곧 우리 각자의 The Goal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엘리야후 골드렛과 제프 콕스의 The Goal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